네, 안녕하세요. 제 사랑하는 별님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 D-14 합격 전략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아까 지금 완강 손 드신 분들 계십니다. 완강 손 드신 분들 계시는데요. 자, 이분들은 이제 기출 500제, 기출 300제 요 교재 있죠? 요걸 가지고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완강을 아직 못 하신 분들이 아까 지금 있었잖아요. 도망가신 분들, 네, 죄송해요 분들, 뭐 붐붐붐. 예, 기출 500제나 300제는 아직 오지 마세요. 제가 한 주 더 드릴 거예요. 완강을 다음 주까지 분명히 하고 오셔야 되겠습니다. 다음 주까지도 안 하고 왔으면 정말 너무 속상할 것 같아. 그죠? 자, 그리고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 세 번째 부류. 네. 이분들은요, 예, 7일의 기적으로 예, 한 주간 공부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끝나면 네, 예, 바로 기출 500제, 예, 기출 500제로 예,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Non più udrai farfallon amoroso, notte e giorno d'intorno girando delle.
자, 그러면 이제 기출 푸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기출 푸는 방법. 절대로 한 회차를 통째로 풀고 문제 풀고 그 답 맞추는 이런 건 정말 하지 마세요. 이거 진짜 이것처럼 시간 낭비가 없어요. 의미 없음이야. 의미 없는 걸 왜? 지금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면 점수 몇 점 나오는지 알아요? 반타작도 못해요. 한 문제를 풀고 뒤에 있는 해설을 보고 또 한 문제를 풀고 뒤에 있는 해설을 보고 이런 방법대로 하나씩 하나씩 풀어나가시면 충분합니다. 기출 500제 같은 경우에는요. 네, 뭐 50회부터 있으면 여기서 풀면 돼요. 선생님 그러면 54회는요, 53회는요, 52회는요. 너무 여기에 연연할 필요는 없어요. 괜찮아요. 네, 이런 건 의미 없습니다. 어차피 기출이라고 해서 뭐 최근에 기출이 더 좋고 뭐 그런 건 아니거든요. 기출은 다 좋아요. 몇 회를 보는지 상관없어요. 예, 그러니까 그냥 기출 500제 있는 순서대로 쭉 가시면 되겠습니다.
Non più udrai farfallon amoroso, notte e giorno d'intorno girando delle.
1번을 풀고 해설을 보는데, 자, 여기서 이제부터 약점 단권화 노트를 만드셔야 돼요. 자, 오늘의 숙제입니다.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 지금부터 2주간 여러분들이 개념을 완강하고 기출 500제, 기출 300제를 풀 때 여러분들이 반드시 만들어야 될 숙제가 있습니다. 시험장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들어갈 것은 이겁니다. 예, 다른 게 아니라 바로 약점 단권화 노트만 가지고 들어가실 겁니다. 아셨죠? 교재에 보시면 맨 뒤에 부록으로 나만의 약점 단권화 노트라고 껴있을 거예요. 근데 예전 책이라면 이게 없을 수도 있어요. 요 제목이 없을 수도 있어요. 이전 책이라면. 괜찮아요. 이전 책에도 판서 부록이 있잖아요. 그 판서 부록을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그 판서 부록을 아예 나만의 약점 단권화 노트로 지금 만들려고 해요.
심화 교재 보시면 여기 지금 김헌창의 난이 나오죠. 예, 그 다음에 장보고가 등장을 하죠. 그 다음에 원종과 애노의 난이 나오죠. 네, 1번, 2번, 3번. 요게 이제 순서란 말이에요. 순서. 요게 이제 통일신라 말기, 예, 통일신라 말기 상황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건데 교재 요 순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미지를 가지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4회 차 저번 차 시험 문제예요. 난이도 중에 해당하는 문제였는데요. 자, 가다를 일어난 순서대로 옳게 나열한 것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정답은 네, 나, 다, 가예요. 사실 이게 지금 원종과 애노의 난이 아니에요. 그죠? 원종과 애노의 난이 아니에요, 이게. 자, 보세요. 여기 보시면 원종과 애노의 난이 있는데 이 원종과 애노의 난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우리 역사상 최초의 난, 현존하는 기록에서 최초의 난이에요. 물론 그 이전에도 난이 있었겠지. 백성들은 못 살면 들고 일어나니까. 그죠? 그런데 이 원종과 애노의 난은 최초로 기록되어 있어요. 이게 지금 원종과 애노의 난이 아니라 지금 적고적의 난이잖아. 지금 적고적. 그죠? 이건 안 나왔어요. 지금 교재에 안 나왔다고요. 그런데 어쨌건 적고적은 원종과 애노의 난보다 앞일까요? 뒤일까요? 원종과 애노의 난이 가장 먼저 기록된 거니까 당연히 적고적의 난은 뒤쪽이 나와야 되겠지. 그죠? 예, 그래서 원종과 애노의 난을 떠올리면서 그래서 1번, 2번, 3번 그래서 나다가 이렇게 고르면 되는 문제. 예, 정답은 그래서 예, 바로 4번 이렇게 고르시면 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오케이. 어쨌건 이제 이렇게 문제를 풀었단 말이야. 나는 적고적의 난은 처음 들어봤단 말이지. 교재에도 지금 분명히 김헌창의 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장보고는 있는데 적고적의 난이 없잖아. 자, 지금 잘 봐요. 부록에다가 이제 여러분들은 적으실 거예요. 원종 애노의 난, 애노의 난 다음에 또 하나 적어 넣으라고. 적고적까지 적어 넣으시라고요. 여러분들이 몰랐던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적어 넣는 거야. 그런데 다음에 문제를 풀다가 적고적이라는 게 또 나올 수 있어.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나 적고적 아는데 난 이제 이 적고적은 약점이 아닌데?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줄을 치세요. 이거 안다는 이야기지. 근데 만약에 나 김헌창, 나 이거 김헌창 나 처음 들었어. 공부 참 안 한 거지. <laughs> 분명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머릿속에 들어와 있지 않은 거야. 그럴 때 어떻게 하냐면 김헌창에다가 동그라미를 이렇게 쳐놓으세요.
왜냐면 나는 김헌창을 몰랐던 거야. 모르는 게 약점인 거야. 기출을 풀면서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모르는 것들은 동그라미 꼭 쳐놓으세요. 그런데 김헌창은 여러분들 기출을 풀면 알겠지만 굉장히 많이 반복돼서 나오는 걸 거예요. 그럼 이건 분명히 다음 회차 풀면 이거 또 나와. 어? 나 이제 김헌창 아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또 지워. 이렇게. 그러면 최종적으로 남는 게 있을 거예요. 최종적으로 뭐 어딘지 모르겠지만 뭐 이렇게 남는 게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최종적으로 남는 게 여러분의 약점이야. 그러면 그것만 가지고 시험장에 들어가서 확인만 하면 되는 거야.
Non più udrai farfallon amoroso, notte e giorno d'intorno girando, delle
여러분들 시험장에 들어가서 할 거는요. 약점 단권화 노트 한 권, 그리고 여러분 휴대폰 갖고 갈 거 아니야. 전야제 때 내가 해준 거 그 듣기만 하면 돼. 그러면 여러분 내가 장담컨대 여러분들이 원래 받아야 될 점수보다 한 급수를 더 올려서 그날 시험장에 나오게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나만의 약점 단권노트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남는 것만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그거 보고 전야제 때 제가 알려드린 것만 쏙쏙쏙 들으시면 되는 겁니다. 오케이?